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안전지킴이 교통법정 손해사정사입니다. 오늘은 아찔했던 십이 대 중과실 교통사고, 법원에서 실제로 선고된 벌금형 사례들을 쫙 모아봤습니다. 지갑이 뜨겁게 타오르는 순간 함께 들어보시죠. 사례 일. 신호 없는 횡단보도 사고. 횡단보도에서 보행자를 그대로 치어버린 운전자, 보험으로 끝날 줄 알았죠. 법원은 절대 그냥 두지 않았습니다. 벌금 칠백만 원. 보행자는 절대 보호 대상이라는 점 잊지 마세요. 사례 이. 무면허 플러스 중앙선 침범. 면허도 없이 중앙선을 넘어 달리던 운전자, 결국 사고. 재판부는 단호하게 벌금 오백만 원 선고했습니다. 면허 없으면 차도 없는 겁니다, 여러분. 사례 삼. 자전거 신호위반 사고. 자전거라고 방심하면 큰일 납니다. 신호 무시하고 횡단보도를 건넌 자전거, 택시와 쾅. 법원은 벌금 이백만 원, 자전거도 엄연히 도로 위 교통수단이라는 사실. 사례 사. 보행자 중상해 사고. 횡단보도에서 보행자에게 전치 십이 주의 상해를 입힌 운전자, 이번엔 벌금만으로는 안 됐습니다. 집행유예 일 년 플러스 벌금 상당액까지. 보행자 안전을 위협하면 판결도 무겁게 떨어집니다. 사례 오. 음주운전 사고. 마지막은 늘 경각심을 주는 음주운전. 사람을 다치게 하면 가벼운 경상이라도 벌금 삼백만 원, 오백만 원이 기본입니다. 피해가 크면 바로 징역형 직행. 술잔 대신 벌금 고지서를 마주하게 되는 거죠. 정리해드리면요. 횡단보도 보행자 사고 칠백만 원, 무면허 플러스 중앙선 침범 오백만 원, 자전거 신호위반 이백만 원, 보행자 중상해 집행유예 플러스 벌금 상당액, 음주운전 사고 삼백에서 오백만 원대 벌금. 여러분, 교통법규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오늘도 안전운전 하세요.